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집에만 있어서 좀 답답했어요.
그냥 학원 갔다 집 갔다 그런 게만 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 데리고 대회 나가서 뛰는 모습을 보는 게 교사로서 큰 보람 중에 하나인데
어떤 답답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이 현실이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운동도 하고 뛰어노는 거 좋아하는데
친구랑 축구하고 싶어요.
뛰고 싶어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우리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더 뛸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체육교사의 어떤 역할이다라는 생각으로 온라인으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우리가 한번 도전해보자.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몇 개월 동안 회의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도 모릅니다.
정말 모든 것이 그때그때 시행착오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이들한테 뭔가 도전하고 목표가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한 달 정도 잡고 연습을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
애들이 진짜 열심히 하는 거 보면서 대견하다는 생각 많이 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가능할까?
이게 할 수 있는 건가 싶었는데
이게 모든 학생들이 공평한 조건에서 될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죠.
대회 당일 아침에야 시스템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을 보고 이거 되겠다, 한번 해보자.
야, 이거 지금 집중력이 상당합니다.
아, 좋았어요. 애기도 왔어요.
카메라 앞에 서니까 손이 잘 안 움직이더라고요.
컵이 쓰러지더라도 최대한 끝까지 본인의 기록을 만들어야 되는.
이제 실전에 들어가니까 애들이 약간 긴장도 하고 진짜 대회다 보니까 떨려서
그때 그냥 공만 보였어요.
실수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더 긴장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 긴장감을 이겨내고 극복해서 그 운동 수행을 하는 것을 보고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자, 드디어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제주도와 서울에 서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꿈 같아요.
어느 장소든지 네네. 내가 할 수 있는 곳에서 할 수 있다.
네네, 예.
이게 장점인 거죠.
학교 선생님들이 진짜 엄청난 노력을 많이 하셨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활동하다 보니까 참 뿌듯하기도 하고 대견스럽기도 했습니다.
점심시간에 얘기하고 쉬는 시간에 막 놀고
친구랑 밖에서 노는 거예요.
애들이랑 수다도 떨고 싶었고
꼭 사구 한번 치자 이렇게 준비를 너무 많이 하고 있었는데
친구들이랑 준비한 이제 비장의 무기가 여러 개 있었는데 그걸 쓰지 못한다는 게 정말 아쉬웠고
스포츠클럽 대회가 다 취소가 돼서 허무했던 것 같아요.
체육대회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
선생님들도 아이들이 학교에 와야 함께 생활하면서 더 빛이 날 수 있는데
많이 싸웠어요. 얘가 시비 걸었고 누나하고 놀려고 누나 방에 들어갔는데 누나는 짜증부터 내면서 나가라고 그랬어요.
제가 나서는 걸 좋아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을 나갔는데 나중에 커서 뭐 성공하면은 유튜버로 좀 해보고 싶어요.
평소에 턱걸이를 좋아했었는데
저는 애기였을 때부터 아빠가 턱걸이를 많이 하라고 하셔서
다른 운동들은 배워본 경험이 없는데 줄넘기는 많이 배워본 종목이어서 선택했어요. 그 동생한테도 줄넘기 잘한다고 칭찬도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뭐 실패하면 실패하는 거지라는 생각을 한번 했어요. 실전에서 전 좀 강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100개 이상이 나와서 너무 행복했고
처음 할 때보다 실력 좀 늘었고 더 잘 들어.
제가 생각했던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을 갖고 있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됐고
조금 떨리는 게 많았는데 이제는 조금 떨리지 않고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스포츠 클럽 대회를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또 생각을 애들이 또 갖게 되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또 창의적인 또 생각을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최선을 다해서 임할 생각입니다.
끝까지 해봐야죠. 최초니까 역사를 한번 써볼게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형아리 이기면 기분이 좋아요.
1등 정도까지는 아니고 낮게 한 2, 3등?
다시 잘할 때까지 찍어서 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실수해도 다시 찍어서 올릴 수 있으니까.
오늘 좀 잘 못했는데 내일 또 찍으면 돼요.
자기에 대한 도전을 계속해서 할 수 있다는
스스로의 도전 의지 같은 것들이 좀 자극됐었고.
포기는 안 하죠.
더 노력해야죠. 끝까지 해볼 거예요.
자기 한계를 극복해가는 과정, 도전이라는 새로운 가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직접 해보니까 간단한 도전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네요. 최초의 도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언택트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제주도에서도 같이 이제 쌍방향으로 될 수 있다는 게
정말 이게 한계가 어디일지 모르겠어요.
우주에서까지 가능하겠는데요? 우주 가능하죠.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됐다고요? 서울에서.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방역이 또 월등히 잘했고, 이번 대회가 체육교육에 있어서 세계를 앞선 최초의 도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